네, 안녕하세요. 네, 수학 익힘책 우리 사십육 쪽, 사십칠 쪽 몇십 몇으로 나눠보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몇십 몇으로 나눠볼까요? 총 여섯 문제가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차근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어림한 나눗셈의 몫으로 가장 적절한 것에 동그라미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 백이십일이 있고요. 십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백이십일부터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백이십일 중에서 일의 자리를 한번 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백이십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백삼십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백이십일은 백이십에 가깝기 때문에 백이십으로 어림하고요. 자, 십구는, 네, 십구는, 자, 일의 자리를 영으로 만들려면, 네, 십 또는 이십으로 어림할 수 있거든요. 자, 십구는 이십과 가깝기 때문에 이십으로 어림하겠습니다. 그러면 백이십 나누기 이십이 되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 되겠죠? 자, 백이십 안에 이십이 몇 번 포함될까요? 자, 요럴 때는 우리 구단을 외우면 된다, 된다고 했습니다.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네, 이, 육, 십인데 뒤에 영이 있죠? 그 말은 요 십이에다가 열 배를 해주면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열 배를 하면 뒤에 영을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어림을 한 몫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적절한 값은 육입니다. 자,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아 보겠습니다. 자, 이십삼과 구십이가 있는데요. 자, 이 구십이를 우리가 나누어지는 수라고 약속했고요. 그리고 이십삼을 나누는 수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먼저 어림을 해야 할 텐데요. 어림을 바로 하겠습니다. 자, 구십이는, 어, 구십과 백 중에서 구십과 가깝기 때문에 구십으로 어림하고요. 그리고 이십삼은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으니까요. 이십으로 어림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십 안에 이십이 몇 번 포함될까요? 자, 요거는 우리가 구구단 외우면 된다 그랬죠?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사, 팔이죠. 자, 그러면 팔이 되고요. 여기 영이 있으니까 영을 붙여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우리 사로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사, 몫을 사로 어림해서 사를 적어주면 이십삼 곱하기 사를 해볼게요. 이십삼 곱하기 사를 하면 사, 삼, 십이, 사, 이, 팔 하면 구십이죠. 어? 이게 뭐예요? 정확히 딱 떨어, 떨어졌네요. 자, 구십이가 나왔고요. 어, 나누어지는 수 구십이에 구십이를 빼주면 영이 나오죠. 그래서 몫은 사고요. 나머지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운이 좋았어요. 바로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어림하면 됩니다. 나누어지는 수 육십팔, 나누는 수 십육. 각각, 어, 바꿔볼게요. 일의 자리를 다 영으로 바꾸기 위해서 육십팔은, 육십팔은요, 육십팔은 육십과 칠십 사이에서 어디에 더 가까운 수인가요?
네, 맞습니다. 칠십에 더 가까운 수죠. 그래서 칠십으로 어림할 거고요. 십육은 네, 십과 십과 그리고 이십 사이에서 어디에 더 가까운 수인가요? 네, 이십에 조금 더 가까운 수예요. 그래서 이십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자, 지금 이거는 몫을 어림하는 식이에요. 자, 구구단 외워보겠습니다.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어, 삼으로 어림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육십이 나오죠. 자, 그러면 몫을 삼으로 어림해 보겠습니다. 몫을 삼으로 어림하면 자, 십육 곱하기 삼 해볼게요. 자, 여기 나오는 수는 십육과 삼을 곱한 수, 곱한 수가 여기에 와야 되거든요. 십육 곱하기 삼 해볼게요. 육, 삼, 십팔, 삼, 이는 삼, 사십팔이에요. 자, 사십팔 하면 자, 빼볼게요. 자, 육십팔 빼기 사십팔 했더니 이십이 나오죠. 어, 근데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세요. 나머지가, 여기 있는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더 커버렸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나요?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더 큰 경우에는 우리가 곱했던 몫을 하나 더 크게 만들어서 다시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삼이 아닌 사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사로 바꿔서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사로 바꿔서 다시 계산해 볼게요. 사. 십육 곱하기 사는 사, 육에 이십사, 사, 일은 사, 육십사가 나오죠? 그럼 육십사 적어주고요. 빼주면 나머지가 사가 나왔습니다. 어? 자, 우리 계산 성공했어요. 나머지가 나누는 수인 십육보다 작아졌죠. 그러면 계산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몫이 사이고 나머지가 사가 나옵니다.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나누는 수가 이십오고요. 나누어지는 수는 백사십입니다. 역시 한번 우리 몫을 어림해 볼게요. 나누어지는 수는요, 일의 자리가 이미 영으로 어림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를 어림해 볼게요. 자, 이십오는 이십과 삼십 사이의 수인데요. 삼십으로 어림할까요? 이십으로 어림할까요? 어떤 걸로 어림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오가 딱 가운데 있는 수이기 때문입니다. 자, 선생님은 이십으로 한번 어림해 볼게요. 자, 그러면 백사십과 이십을 나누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에 십사. 네. 하면은 딱 나누어 떨어지네요. 몫을 칠로 어림해 보겠습니다. 네, 칠을 넣어주면 네, 이십오와 칠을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오, 칠에 삼십오, 칠이 십사인데 삼을 더하면 백칠십오가 되죠. 그럼 백칠십오를 적겠습니다. 자, 빼줄게요. 어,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나누어지는 수보다 우리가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값이 더 크죠. 이러면 뺄 수가 없어요. 사탕이 두 개 있는데 친구들한테 사탕을 다섯 개 못, 나누지 못하는 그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 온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나요?
네, 맞습니다. 그럴 때는 몫을, 여기 있는 몫을 하나 더 적, 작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몫을 하나 더 작게 만들어서 육으로 만들어서 계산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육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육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육. 자, 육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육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육으로 만들면 이십오 곱하기 육 하면은 오, 육, 삼십, 육, 이, 십이 하면은 더하면 오, 이제 오죠. 네, 그래서 백오십이 됩니다. 빼주면 어, 역시 뺄 수가 없어요. 아직 몫을 하나 더 줄여야 되나 봐요. 그래서 자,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 하나 더 줄여가지고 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로 몫을 만들어 가지고 계산해 볼게요. 자, 이십오 곱하기 오 하면은 오, 이십오, 오, 이, 십 하면 백이십오가 되죠. 자, 백이십오 하면 빼볼게요. 빼면은 어, 영에서 오를 못 빼니까 십을 안 빌려올게요. 십 빼기 오는 오, 빌려줬으니까 삼이 되고요. 삼 빼기 이는 일. 그래서 나머지는 십오, 몫은 오가 됩니다. 나머지가 나누는 수인 이십오보다 작아지, 작아졌기 때문에 우리 계산을 여기서 끝낼 수가 있습니다. 네, 삼 번. 어, 역시 계산해 볼게요. 어, 팔십오 나누기 십칠 그리고 백칠십칠 나누기 이십육 한번 해볼게요. 먼저 우리 몫을 어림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 저는 몫을 어림하지 않고요. 그냥 바로 십칠 곱하기 일, 십칠 곱하기 이 차례대로 일부터 쭉 곱해볼래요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곱해도 괜찮습니다. 시간이 많다면요. 네. 선생님은 근데 어림해서 한번 곱해볼게요. 자, 팔십오는 뭘로 한번 어림해 볼까요? 팔십오는 구십과 팔십 사이에 있는 수죠. 선생님은 팔십으로 한번 어림해 볼게요. 그리고 십칠은, 십칠은 이십과 네, 십 사이에 있는 수인데요. 어, 십칠은 이십과 가까우니까 이십으로 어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몫을 어림하는 값을 한번 적어 볼게요. 자, 팔십 안에 이십이 몇 번 포함될까요? 자, 구구단 외워 보겠습니다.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사, 팔. 어? 네 번 포함되네요. 그래서 팔 하고요. 뒤에 영이 있으니까 열 배를 해주면 팔십. 그래서 어림한 몫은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어림한 몫으로 한번 실제 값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를 적어주면요. 십칠 곱하기 사는 사, 칠에 이십팔, 사, 일은 사, 일을 더해주면 육십팔. 네. 되고요. 빼주면 자, 오에서 팔을 못 빼니까요. 하나 빌려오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빼기 팔 하면 칠. 자, 하나 빌려줬으니까 칠이 되고요. 십칠이 됩니다. 어? 지금 보면은 나머지가 나누는 수랑 똑같아요. 그 말은 한 번 더 나눠줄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몫을 하나 더 크게 만들어 가지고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몫이 사였으니까 하나 더 큰 수인 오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몫을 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칠 곱하기 오 하면 오, 칠, 삼십오, 오, 일, 오 하면 팔십오가 되죠. 야, 해가지고 네, 빼주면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몫은요 오가 되고요. 나머지는 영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무려 어, 계산을 두 번 만에, 계산 두 번 만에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백칠십칠과 이십육인데요. 역시 어림해 볼게요. 네, 백칠십칠은 백칠십과 백팔십 사이에 있는 수죠. 네, 선생님은 백팔십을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이십육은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는 수거든요. 어, 삼십에 조금 가까우니까 삼십으로 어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백팔십 나누기 삼십 해보겠습니다. 역시 구구단 외우면 됩니다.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어, 삼, 육, 십팔 나오고요. 어, 영이 있으니까 열 배 해주면 백팔십. 그래서 어림한 몫은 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 자, 육을 적어주면 이십육 곱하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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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육이 십인데 삼을 더해주면 백오십육 되죠. 백오십육 빼주겠습니다. 일, 칠 빼기 오는 이십일. 하, 무려 나왔습니다. 무려, 네. 바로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작아졌기 때문에 바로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몫은 육이고요. 나머지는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사 번 나머지가 더 큰 식의 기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기역부터 우리 몫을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자, 구십육은, 네, 구십육은 구십과 백 사이에서 어림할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십사는 네, 십과 이십 사이에서 어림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은 십, 몫, 네, 나누는 수를 십으로, 그리고 나누어지는 수를 구십으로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십을 십으로 나누면 몫을 어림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네, 십 곱하기 구를 하면 우리가 바로 구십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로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자, 몫을 구로 적으면 자, 십사 곱하기 구 하면 사, 구, 삼십육, 구, 일은 구 하는데 삼을 더해주면 백이십육. 네, 백이십육이 나왔는데요. 자, 우리가 빼줄 수가 없죠. 자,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나요? 자, 나누는 수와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값이 나누는 수보다 더 크졌죠. 뺄 수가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몫을 하나 더 작게 만들어서 다시 계산하는 거예요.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팔로 고쳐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몫을 팔로 조금 하나 더 작게 만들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십사 곱하기 팔, 사, 팔, 삼십이, 팔, 일은 팔 하면 백십이가 나오죠. 자, 그러면 백십이를 빼줄 수가 있나요? 역시 빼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또 어떻게 한다고요? 몫을 하나 더 작게 해보는 거예요. 자, 칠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몫을 하나 더 작은 칠로 바꿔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칠을 곱해볼게요. 십사 곱하기 칠, 사, 칠에 이십팔, 칠, 일은 칠 하면 구십팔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십팔인데요. 어, 역시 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 거의 이제 근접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빼면은 이제 거의 비슷한 값이 나왔죠? 하나 더 줄여서 한번 해볼게요. 자, 육을 하면 왠지 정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더 줄인 육을 몫으로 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육을 하면 십사 곱하기 육, 사, 육에 이십사, 육, 일은 육 하면 팔십사가 되죠. 팔십사를 하면 빼주면 십이가 나왔습니다. 네, 몫은, 몫은 육이고요. 나머지는 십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문제, 니은 한번 볼게요. 자, 백이십을 뭘로 한번 어림해 볼까요? 백이십일은 네, 백이십과 백삼십 사이에 있는 수죠. 그래서 백이십과 가깝기 때문에 백이십으로 어림하고요. 이십삼은, 이십삼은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는 수인데 이십으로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백이십 나누기 이십을 하면 구구단 외워 보겠습니다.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에 십이, 이, 육에 십이 때 뒤에 영이 있으니까 열 배를 해주면 백이십이 되죠. 그래서 어림한 몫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육 하면 이십삼 곱하기 육 하면 어떻게 되나요? 육, 삼, 십팔, 십팔이고요. 육, 이, 십이 하면 어, 삼이 되죠. 백삼십팔입니다. 어, 역시 빼줄 수가 없네요. 그러면 육보다 하나 작은 오로 한번 몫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몫과 나머지를, 몫, 아, 몫과 우리가 나누는 수를 곱한 값이 나누어지는 수보다 더 커요. 이렇게. 그런 경우에는 몫을 하나 줄여가지고 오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네, 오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십삼 곱하기 오는 오, 삼, 십오, 오, 이, 십인데 일이 있으니까 백십오. 자, 백십오를 빼줄게요. 빼주면 어, 일을 못 빼니까 십을 빌려올게요. 그럼 십일 빼기 오 하면 육. 자, 일 빌려주면요. 일 빌려줬으니까 일 되면 영이죠. 그래서 나머지는 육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가 더 큰 식은 기역인가요? 니은인가요? 네. 기역은 십이고요. 나머지가, 니은은 나머지가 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식의 기호는 네, 기역이 되겠습니다. 오 번 연필 백십팔 자루를 한 상자에 열두 자루씩 포장하려고 합니다. 몇 상자까지 포장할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우리가 문장으로 된 문제는 나눗셈식을 어떻게 적으면 될지, 나누어지는 수가 뭐고 나누는 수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지금 문제를 보면 열두 자루씩 포장하려고 하잖아요. 그 말은 열두 자루씩 나눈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나눗셈식을 써야 되고요. 나누어지는 수는, 네, 나누어지는 수는 백십팔이고요. 나누는 수는 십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나눗셈식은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백십팔 나누기 십인데요. 자, 백십팔은, 백십팔은 백십과 백이십 사이에 있는 숫대 어, 먼저 백이십으로 어림하고요. 십이는, 십이는 십과 이십 사이의 수인데 십으로 한번 어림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몫을 어림하면요. 어, 백이십을 십으로 나누면, 십으로 나누면 되겠죠? 나누면 백이십 안에 십이 총 몇 번 포함되나요? 네, 열두 번 포함됩니다. 열두 번. 자, 십에다가 십이를 곱해주면 네, 백이십이 되죠. 그래서 열두 번 포함됩니다. 그러면 열두 번 한번 곱해볼게요. 자, 몫을 십이로 정하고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십이를 한번, 네, 십이를 적어보고요. 한번 해볼게요. 자, 몫이 십이니까 십이와 십이를 곱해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는 사, 일은 이, 일은 이, 일, 일은 일. 그래서 백사십사가 됩니다. 백사십사를 빼줘야 되는데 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어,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몫을 하나 더 줄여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하나 더 줄인 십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자, 십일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나올까요? 자, 십일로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십일 해보겠습니다. 일은 이, 일, 일은 일, 이, 일은 이, 일, 일은 일. 백삼십이가 나옵니다. 백삼십이. 자, 백삼십이가 나오는데요. 역시 뺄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더 줄여볼게요. 자, 십으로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십. 자, 십으로 줄이면 네, 십이 곱하기 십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음, 백이십이 나오죠? 자, 그러면 백이십을 빼줄 수가 또 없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줄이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누어지는 수와, 어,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값이 거의 비슷해졌거든요. 그 말은 이제 한 번만 더 줄이면 될 것 같아요. 십을, 십 대신에 구로 한번 적어볼게요. 구. 그러면 십이 곱하기 구는 구, 이, 십팔, 그리고 구, 일 하면 일을 더해주면 백팔이 되죠. 백팔 하면은 네, 빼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십이 나옵니다. 몫이. 아, 나머지가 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몫은 구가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 총 아홉 상자를, 네, 아홉 상자를 포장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어, 열 자루가 나옵니다. 육 번 백사십사 나누기 이십삼을 오른쪽과 같이 어림해 계산하였습니다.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이유를 쓰고 바르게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백사십사 나누기 이십삼을, 어, 백사십사를 백사십으로 어림하고 이십삼을 이십으로 어림했더니 어림한 몫이, 네, 어림한 몫이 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삼이랑 칠을 곱해가지고요. 음, 한번 곱해볼까요? 자, 곱하면 삼, 칠, 이십일, 칠, 이, 십사, 십육, 어, 백육십일 나오네요. 자, 이십삼과 이십칠을 곱했더니 백육십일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이십삼과 칠을 곱한 값이 나누어지는 수인 백사십사보다 더 크죠. 이런 경우에는 뺄 수가 없습니다. 못 빼기 때문에 몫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하나 더 줄여줘야 됩니다. 하나 더 줄인 육으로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이십삼 곱하기 칠은 백육십일이 되어서 뭐보다 크다? 뭐보다 크다? 네. 나누어지는 수인 백사십사보다 크므로 칠을 하나 줄여서, 하나 줄여서 육으로 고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백사십사 나누기 이십삼을 네, 몫을 육으로 해가지고 한번 곱해볼게요. 이십삼 곱하기 육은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하면 백삼십팔 나오죠. 백삼십팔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사에서 팔을 못 빼니까 하나 빌려올게요. 십사 빼기 팔 하면 육. 자, 하나 빌려줬으니까 삼. 자, 삼 빼기 삼은 영, 일 빼기 일은 영이니까 나머지는 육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몫은 육이고요. 나머지는 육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좀 어떤가요? 자, 세 자릿수 나누기, 네, 두 자릿수 몇십 몇 이제 나눌 수 있겠나요? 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음, 계속 원리를 이해하고 계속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 어, 나눗셈이 쉬워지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자, 그때까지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책 푼다고 진짜 고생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